이번에 배울 부수 글자는 입 벌릴 감자입니다. 자, 그러면 입구자하고 좀 비슷하게 생겼다고 연상할 수 있겠죠? 자, 글자 형태를 볼까요? 네, 이와 같은 형태고요. 여기 획 하나만 더 있으면 입구자가 되는 거죠. 자, 지금 그림을 그리면 아까 우리 입구자는 이렇게 사람이 입을 벌리고 있는 모양이라고 했었습니다. 자, 이렇게 사람이 입을 벌리고 있는 모양인데 거기서 턱이 밑으로 이렇게 내려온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아 하고 입 벌리고 있다라고 연상을 좀 하시면 되는데요. 사실 이 글자는 땅을 움푹 파놓은 모양에서 온 글자고요. 거기서 입 벌리다라는 의미를 같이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이 글자의 어, 부수로서의 의미는 그릇이라는 의미를 많이 가져요. 왜냐하면 우리가 입 벌리고 아 하며 여기다 음식을 담죠. 음식을 담는 그 용기가 바로 그릇이잖아요. 그래서 이 글자는 그릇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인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한 줄 설명을 볼까요? 네, 땅이 움푹 파인 모양에서 입 벌리는 모양을 이렇게 나타냈고요. 음식을 담는 그릇 모양으로도 사용이 된다라고 기억하시면 되겠네요.